이시영, 논란의 둘째 임신글 결국 삭제 혼자 고민, 겁났다. 배우 이시영이 최근 논란이 된 이혼 후 임신글을 결국 삭제했다. 10일 이시영의 개인 계정에는 둘째 임신 고백글이 삭제된 상태다. 그는 앞서 지난 8일 개인 계정을 통해 장문의 글을 게재해 둘째 임신을 고백했다. 해당 글에서 이시영은 결혼 생활 중 시험관 시술로 둘째 아기를 준비했다. 하지만 막상 수정된 배아를 이식받지 않은 채 긴 시간이 흘렀고 이혼에 대한 이야기 또한 자연스럽게 오가게 됐다라며 모든 법적 관계가 정리돼갈 즈음 공교롭게도 배아 냉동 보관 5년의 만료 시기가 다가오면서 선택을 해야 하는 시간이 왔고 폐기 시점을 앞두고 이식받는 결정을 제가 직접 내렸다라고 이혼 후 둘째를 임신했다고 밝혔다. 이시영이 전 남편의 동의 없이 둘째를 임신했다는 사실을 밝힌 후 이에 대해 갑론을박이 이어지기도 했다. 이날 전 남편은 한 매체를 통해 둘째 임신을 반대한 것은 맞지만 둘째가 생겼으니 아빠로서의 책임을 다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또 9일에는 이시영이 출연한 이용진 유튜브 채널 콘텐츠 용타로의 타로에 목숨까지 바친 이시영의 용타로점 결과는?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공개됐다. 해당 영상에서 이시영은 질문을 내 마음속에만 간직하고 타로를 볼 수 있나? 라고 물었고 이용진은 될까 안 될까, 있을까 없을까는 알려줘야 한다라고 했다. 이에 이시영은 괜찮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며 카드를 뽑았고 카드 결과를 본 이용진은 고민 안 해도 된다. 괜찮다. 밀어붙여도 된다라고 결과를 해석했다. 이를 들은 이시영은 저 혼자만의 고민이 있었다. 진짜 용하다. 눈물 날 것 같다라고 울컥하며 괜히 겁을 먹었나 보다라고 말했다. 한편 이시영은 2017년 9살 연상 사업가와 결혼해 이듬해 1월 아들을 품에 안았으나 결혼 8년 만인 올 초 이혼.